지금 쿨이 지금 엄청난 위험을 당하고 있고.
내 발밑에 다크니스. 어디 있어?
몰라요.
파이어, 지금 파이어가 제일 위험한 상태.
아니다, 너도 위험하다.
파이어는 과연 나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것인가?
못한다. 아, 도망친다.
제발 둘이 아무나, 둘이 한 명은 꼭 살아야 돼. 내가 니들을 꼭 죽으면 도와줄게.
어, 형은 내 거 어디?
전 어디 있는지 한번. 파이어! 빨리 튀어.
아, 잡히겠다, 잡히겠다.
이야,
쿨은.
팔이 너무 조금만 더 미안해.
좀만 더 가까우야.
점프하지 마라, 점프.
내가 엔더맨,
다크닉스 뒤에 봐. 이상한 데로 테이프한디.
어, 도구다.
아니 엔더맨은 적어도 파이어잖아.
어딘데?
응, 팔짱 길어.
이게 왜 갑자기 버려?
근데 때리려 하니까 블럭 뜬디.
몇 시야?
몇 분이겠지?
아, 몇 시, 몇 시?
2시.
야, 왜 이렇게 피가 빨리
2시?
응.
차지?
아직 니 3시에까지. 어?
뭐래, 2시 아니다, 야.
2시 맞거든? 니 몇 시에 가는데?
이게 2시라고.
어두우니까
아니, 딱 2시는 아니지.
진짜.
아, 2시 45분 출발해야 된다고.
아, 1층에서 취직한 중이다.
아, 아직 안 됐다.
나 1층에서 계속
30분이다.
아.
누르는 중이다.
아. 설마.
설마.
몇 분이라고?
30분. 내가 봤을 때.
아, 지금 똑바로 진짜 제발.
아, 진짜 칼 있으면 좋겠다.
30분!
정확히
어, 내가 봤을 때 딱 30분.
칼 있으면 좋겠다. 칼 있으면.
지금은
니 몇 층이야?
사람이 변신이란 말이.
2층.
2층 알아서 내가 갈게.
아, 다 칼 한 자루만 있으면 되는데.
딱 2층 맞나?
그럼 몇 장만 하면 바로 죽이는데.
어.
근데 나.
없는데, 2층에?
어, 2층에
맞네.
술래잡.
2층에서는 쿨이랑 스티브 완전 추격전을 벌이고 있다.
나는 해설위원.
난 지금 벽을 추격하고 도구님은 지금 그냥 해설을.
미안해.
안녕.
찍으면서 지금.
Go, go, go!
응.
쿨 2층으로 갔구나. 어, 파이어다. 잠깐만, 다크닉스 하자고, 그럼.
아, 내가 뭐야, 내.
달려!
나 대신 잡혀줘.
튕겨라.
어, 도구다, 도구다, 도구다.
튕겨라.
도구도 있어.
나 대신 잡혀줘요.
나 올라갈게.
나도 올라갈 거야.
나도 올라갈 건데, 그러면?
다 돌아가야지.
괜히 해설하고 있었어.
야, 도구 잡아라.
파이어 잡아라.
빨리 잡혔어.
잡히면 우리가 구해주면 돼.
파이어 잡히면 내가 지키고 있을 건데?
어, 내 스티브 나 못 잡았어.
헤, 너는 날 지키지 못해. 나는 메시의 드리블 실력을 가졌지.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어디야? 쿨 어디야?
없다.
언제 거기로 갔어?
몇 시전 모여?
몇 시야? 봐봐, 뭐.
메시라고, 메시 무슨 메시야.
아, 내가 내 눈으로 볼게. 빨리.
나도 쫓기고 있다고.
진짜?
지금.
파이어한테 중계하다가 지금 <laughs> 작사한테 쫓기고 있다.
난 지금 덕을 쫓고 있다. 야, 동가!
제발 제발 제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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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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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파이어 다 어디 갔어?
파이어 테이프 했다 저 위층으로.
안 돼!
나는 근데 왜 데미지를 받았지?
내가 너 때렸거든.
아, 아싸. 잠깐만, 안돼.
아.
남자 화장실에 숨어.
오랜. 자, 긴급회의를 시작합니다.
지금 긴급회의할 시간 없다.
난 할 거고 있는데.
2시 37분.
야.
파이어가 날고 있어. 나이스!
어? 아니.
어디가, 아, 우물 깔아있지?
연못, 연못.
야, 내 연못 바로 여기야.
한 대 치는데.
야, 비켜, 빨리.
잡아줘!
여기는 티뱀이다.
나와, 나, 다이, 다이, 다이. 아, 진짜. 스티브 저기 있어. 있어, 봐.
스티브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스티븐이 진짜 내가
아.
나도 간다.
아. 야.
진짜
나와, 나 크리스야.
누구 잡을래?
아, 내 걸려. 니가 쿨 잡아.
그냥 뛰자. 이때 튕겨야 되는데 스티븐이.
또 이 시시한 싸움을 시작해야 되나?
<laughs>
자, 중계!
여기 뭐다?
아.
이런 챗.
야, 우리 서로 싸우면 어떡해.
올라가지 마.
Get out. Get out.
밖으로 나가.
좋다.
푸시.
도와주실라우. 저한테 안 했다.
아직 한참 남았어, 우리랑.
얘 우리 어떻게 해?
문제는 파이어야.
내가 문제지. 내가 싫은가?
쿨 어디로 갈까?
니가 제일 스티븐이랑 가깝거든. 나랑도 제일 가깝고.
빨리 빨리 빨리.
아, 씨, 빨리 가야 되는데, 이제.
근데 내가 여기서 제일 어리긴 하지.
오.
뭐?
문 닫았어.
알려줄까?
아니? 어, 그래. 빨리, 빨리, 빨리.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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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38분. <laughs>
<laughs>
내가 죽을 것 같아. 지금 피가 3칸, 4칸.
흩어져서!
이세요.
얘, 나 따라온다.
꼭 살아남아.
이씨, 나 따라와.
아닌데. <laughs> 왜 나 따라오는 거지?
그냥.
난 놀아야겠다 방에서.
아, 진짜.
도서관이잖아. 안돼, 여기 책을 봐야 돼. 방금 데미지를 5칸이나 받았어.
야, 설마.
근데
여기다.
얘, 따라오면
왜 다
안돼.
어떡해. 딱 포위됐다, 우리 막.
어딘데? 내가 도와줄게.
우와!
저 여기 안 해? 어디야? 어디야?
난 안 잡는다.
어디야? Help me 해줄게. 잠깐 파이어 어디야? 몇 층이야?
1층. <laughs>
1층이지. 아, 지금 1층에서 엄청난 추격전이야.
Please moment, please.
야, 스티브는 이미 낙오됐다.
Just a moment 아이가.
<laughs> Please moment, please.
뭡니까? 지금 도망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
야!
<laughs>
야!
<laughs> 죽여 순간에. 어서 뛰어.
하필 이 운명의 경쟁 이 순간에!
1층 맞아.
들어가면 좀 더 늦은 것 같다.
어, 맞아.
진짜.
어.
어, 나도 그래. 그렇다고 느껴.
<laughs>
여기야, 어서!
온다, 온다.
Hurry up!
간다.
저 더구다. 야, 근데 스티브는 여기서 소환될걸?
아마도.
니 있는 데서.
너 이쪽에서.
나?
<laughs> 설마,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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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없는데?
없다.
가자!
저기 어딘가 보다.
아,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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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저기다!
야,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저기다.
뭐,
파이어!
<laughs> 나 잡지 마.
나만
파이어 잡아, 파이어 잡아, 파이어 잡아.
몰라, 조용히 노리니까.
니 옥상?
조용히 남아있어.
몰라, 난 알아서 뛸게. 니들이나 잘 살아라.
야, 내가 더 늦어!
야, 쿨 때려, 쿨.
아.
정말 왜 나 안 노려 궁금하네.
그러니까.
그냥 내가 역시 제 어리다고 진짜 내가 블럭 런처로 들어오면
신기하네? 왜냐면은 네가 여기서 달리기를 제일 잘해.
나?
나 달리기 진짜 못한다.
아니, 너 말고.
나 달리기 진짜 못한다.
더그?
응.
똑같잖아.
비슷한.
내가 쿨 잡을게.
그렇지, 똑같은데 이상하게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아.
쿨 빨리 뛰어.
쟤 그랩이라서 그런가?
쟤 추억하고 있으면 점점 사이가 멀어져.
아, 좀 잘 튀잖아.
그리고
그치, 넌 튀기 전이지.
쿨 빨리.
키는 더만 잘하지. 형이 때리니까 난 계속 멀리 가죠.
화살. 활을 잘 써.
그니까!
그니까 때리면 안 되는 건 아니지. 때려야지 잡는데 때리면 멀리 가지.
니네 포기를 해라.
그래, 응.
야, 너 2층 올라와.
학익진을 써라. 그럴 수가 부족하겠지만.
2층 가라고.
응.
익진학을 써라, 익진학.
나 지금 3층 맞겠지 않나?
나 얘 지금 3층이네.
아니, 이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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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올라와, 옥상.
파이 어디야?
나 지금 옥상.
옥상.
<laughs> 오줌 마려워.
나도야.
41분이야.
긴장이 돼.
너도 무슨 말이 뭐.
너 3분 뒤에 가야 돼.
야, 에이.
이렇게, 그러면 폰 놓고 가.
폰 놓고 가. 죽어 있을 거야.
쿨 빨리, 쿨 빨리. 니 안 쫓고 있어, 근데.
아.
야, 위에, 위에, 위에.
아직 우리한테 하나.
나만 싫어하는 감옥이.
아.
뭐야.
이원이다.
이거야.
생중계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왜 나 갑자기 나 따라와? 왜 갑자기 나 따라오냐고. 왜 갑자기 나 따라오냐고.
나이스.
내가 구하러 갈게, 내가 구하러 갈게.
<laughs>
나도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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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연못에 들어가 있어.
형, 나도 죽게 생겼어.
어디, 어디, 어디 쪽이야?
여기 이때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내 뒤에 누구 있나?
어, 스티븐.
봐!
아.
쟤 어디야?
야, 파이어 갔다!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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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아! <laughs> 여긴 어디야? 난 누구고?
나 스프로 튀겠다, 와.
여긴 누구, 여긴 어디고 난 누구야?
야, 난 그냥 자살하겠어.
와, 스티븐 결국 나 따라오고 있어.
난 그냥 여기 감옥에 갇힌다. 그냥 감옥에 갇힌다 했잖아.
사망.
어, 그래, 갇혀.
사망했습니다.
잘했어.
나 형 때릴 거야, 감옥에 갇혔으니까.
아니야, 그럴 순 없어.
죽이고 있을까, 그냥.
쿨 살아있지?
빨리 들어가.
들어가. 아, 여기는 서
어.
빨리 안 들어가?
있는 거야.
아, 오지 마요.
서 있는 것도 안 되나.
나도.
물에 있어.
그니까 물에 있어야지, 감옥이.
일단 물에 있어야 돼, 그래.
내가 구하러 갈게.
물 좀 가장자리에 있어, 그럼.
우리 둘이서 전담하고 있는데?
탈출해서 깜짝 들어가고.
야, 쿨, 너 어디야?
내가 쿨 놔줄게.
나 구하러 가고 있어.
나는
아니, 거기 있어. 난 저쪽 문에 있어.
뭐야, 깜짝이야.
죄송.
아니야, 들어가면 안 되지, 야, 물속에 들어가지마, 술래, 아, 잡힌 사람 빼고.
이쪽은 당연히 그렇지.
왜?
그래?
원래 그래.
경찰이잖아.
그럼 니네 감옥에 갇힐래, 같이?
아니.
어, 쿨 온다, 쿨 온다.
도구다.
Oh my god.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상어다, 나는. 상어 같은 소리 하네.
가운데는 안 들어가?
야, 파이어 상어.
다음 편은 마지막일 것인가? 과연 파이어는 구출될까?